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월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로부터 팔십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팔십팔 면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거니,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가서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출생과 그의 아버지 사가랴의 찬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사가랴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침묵 속에서 신앙의 연단을 받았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성취되는 순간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또 그 구원의 의미, 어, 오늘날 성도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그 가운데 그러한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세례 요한은 단순히, 어, 세례 요한의 탄생은 <clears throat> 단순히 한 가정의 기쁨을 넘어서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본격적으로 실행되는 순간입니다.
어, 말씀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을 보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게 되었을 때 이웃과 친족들은 하나님의 긍휼을 찬양하며 함께 기뻐했습니다. 어, 이것은 우리가 누리는 모든 은혜가 하나님의 긍휼에서 비롯되었다라는 걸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한의 이름을 짓는 과정은 매우 의미심장하죠. 당시 문화에서는 아버지나 조상의 이름을 따라서 이름을 짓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아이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이죠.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요한의 삶이 오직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따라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에 따라서 정해졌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가랴가 이 사실에 순종했을 때 그의 입이 열렸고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러한 사가랴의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의 삶이 열리고 우리의 입술에서 참된 찬양이 흘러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육십칠 절 이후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사가랴의 찬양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가랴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찬양하며 예언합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틈틈이 이 찬양을 이렇게 여러 번 곱씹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하나님 베푸시는 구원의 그 은총에 대해서 이렇게 묵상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가랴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서 구원의 뿔을 일으키셨다라는 선언을 합니다. 구원의 뿔은 구약에서 강력한 구원자를 의미하며 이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고 칠십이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여전히 우리 성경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찬양의 주제와 같이, 감사의 주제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반복해서 신실하게 불순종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구원의 계획을 변함없이 진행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이 아이를 통해서 그 구원의 계획이 이제 절정에 이르렀음을 이제 알리게 하시는 것이죠. 구원은 이스라엘의 공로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선하게 구원을 이루어 가시고 오늘 우리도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여 감사하고 찬양하며 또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어떤 어려움에서 구출해내는 정도가 아닙니다. 단순히 그냥 뭐랄까요? 너무 단순화해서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게 해주셨어 정도로만 끝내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더 크고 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대해서 오늘 보면 칠십사 절과 칠십오 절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거룩하고 의롭게 하여 하나님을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려고 한다라고 기록하죠. 성도의 삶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단순한 구원의 기쁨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사가랴의 찬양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사가랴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아들 요한에 대해서 예언합니다. 요한의 사명에 대해서 예언하죠. 주의 선지자라 불리며 장차 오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역할을 맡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죄사함으로 얻는 구원을 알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원이 단순한 정치적인 해방이 아니라 현재 이 사가랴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적인 배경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정치적인 해방이 아니라 죄사함을 통한 참된 자유와 평강을 주신다는 점입니다. 이제까지는 이 유대교의 이 제사 시스템 안에서 그걸 섬겨왔던 이 사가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아들을 통해서 새로운 은혜의 장이 열릴 것이다 라는 것을 그 이름을 요한이라 지으면서 그 새로운 은혜의 장을, 은혜의 역사를, 그 구원의 은혜를 이제 이 아이를 통해서 알려주실 것이다. 이 아이가 마지막으로 준비하는 자다라는 것을 사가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둠과 죽음의 그늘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참된 빛을 비추어 주고 그 그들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연, 연결하는 그 귀한 사명을 이제 받고 세례 요한이 이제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 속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구약의 마지막 인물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동시에 신약의 첫 번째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겹쳐져 있는 인물이죠. 이제 구속 역사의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예수께서 오실 것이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고 했던 그때에서 이제 곧 오실 것이고 오셨다라고 선언하는 그 전환점의 인물의, 전환점에 서 있는 인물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는 이 중요한 사건이 오늘 본문에서의 이 요한의 출생이고, 이 사가랴의 찬양은 그러한 준비하시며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신실하게 이루어짐을 확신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구원의 목적이 단순히 죄사함을 얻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룩하고 의롭게 섬기며 살아가는 것을 기억하면서 또한 성도로서 우리도 요한과 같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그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명을 받았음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이 복음을 증거하는, 이 복음을 증거하는 통로가 되며 죄사함과 구원의 기쁜 소식을 널리 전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빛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신실하심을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순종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빛을 따라 걸으며 세상 속에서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신뢰함으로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자리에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걸어가신 그 길 따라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